미대 입시 맛집 주엽 마두 창조아침에서 전해드리는 미대 합격 레시피. 안녕하세요, 김종민 선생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학은 숙명여자대학교입니다. 아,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수시 전형 중 단계별 전형의 대표 학교이기도 합니다. 자, 어떤 입시를 치르고 있는 학교인지 지금부터 합격의 레시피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수시 전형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숙명여대 입시에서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수시 시각영상 디자인과 면접이 폐지되었다는 점입니다. 일 단계는 학생부 백으로, 이 단계는 실기 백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 학생부 백 퍼센트로 반영하며 그 과목으로는 국어, 영어, 사회 반영합니다. 모집 인원의 십 배수로 모집을 하고 이 단계에서는 실기 백 퍼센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궁금하실 겁니다. 내신 어느 정도여야 하고 이 학교 일 차 커트라인 통과해야 하는지, 점수가 어느 정도여야 통과하는지 말이죠. 일 차 통과 점수 때는 이 등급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내신 관리 잘하고 있는 친구들의 도전을 기대합니다. 학생부 내신 반영 방법은 국어, 영어, 사회입니다. 다음은 네, 정시입니다. 정시에서는 시각 디자인과 수능 육십에 실기 사십 퍼센트 반영, 공예과는 반대로 수능 사십에 실기 육십 퍼센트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적대는 수능 삼 등급선이 가장 많이 지원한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 등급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숙명여대 정시 예, 수능 반영은 예, 국어 사십, 영어 삼십, 사회 삼십으로 사회 과목 두 과목을 반영한다는 것을 숙지해야겠습니다. 자, 숙대 실기, 요것만 알면 공략 가능하다. 한번 보시죠. 숙대 실기의 가장 큰 특징은 시험 문제는 제시물 소재 하나가 주어지고 제시어가 주어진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형식으로 출제가 되며 삼절지 다섯 시간 시험 포맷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제시어 표현을 위해 제시된 소재 하나 이외에 형상을 추가할 수 있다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합격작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학생이 자신 있어하는 스타일과 방식으로 접근했을 때 교수님께서 어, 개인의 개성과 숙달된 부분들을 인정해 주시고 어, 주제어 표현에 적합한 표현들을 잘 표현을 한다면 주제어 표현을 위해서 상상력을 추가하여 표현이 가능하다는 점이 일반적인 기초 디자인과 다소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숙대 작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정시 실기 주제 저울과 차가움이라는 주제로 풀었는데요. 이 합격생 작품이고요. 아, 저희 합격생 작품을 보시면 아까 설명해드린 바와 같이 저울만 그린 게 아니죠. 예, 저울의 차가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 얼음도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꽃도 등장을 합니다. 이렇게 주어진 소재 이외에 제시어 표현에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소재들은 적극적으로 어, 등장시켜서 상상력을 발휘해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잘 보셨죠? 어, 이렇게 실기 접근을 해서 어, 숙명여대 입시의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저희 창조아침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